보이네요. 저기.
한달음에 사진 속 장소로 달려갑니다. 깎아놓은 듯한 기암들이 옹기종기 모여 장관을 이루는데요.
저희가요, 이쪽 뒤쪽 편으로 지금 와봤는데요. 보니까 딱 지금 여기네요. 여기. 요 부분에서 딱 찍은 거예요, 지금 사진을.
예.
보시면은 딱 지금 밤에 찍은 사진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 올라가야 되잖아. 어허.
일단은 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요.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그렇죠. 쉬어요, 그냥.
아까 보니까 저기 낚시터가 있던데 자라 낚시 한번 할까요?
아우, 또 낚시하려고?
바다 물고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또 잡아서 먹으려고.
시청자들에게 바닷물고기를 보여주겠다는 호기로움은 어디 가고 미스터리도 잠잠한 낚싯대만큼이나 조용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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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이런 거 나오나요? 우럭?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유, 없는 것 같아요. 물고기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안 잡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아유, 이건 뭐 입질도 없고 재미도 없고 서서히 지쳐가려는 찰나 갑자기 들려오는 방울소리.
어, 자, 뭐, 아, 뭐예요?
오.
웬 장난감 같은 배를 들고 나타난 아저씨.
어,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이게 지금 뭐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이거 고기 잡는 무선조종 배예요.
에? 이걸로 지금 고기를 잡는다고요?
예, 이게 어떤 원리냐면요. 이 배를 바다에 띄우면 이 어군 탐지기가 작동이 됩니다.
우와! 우와, 어군 탐지기가 있어요?
이게 어군 탐지기거든요. 배 떠 있는데 수심하고 고기들이 어디 있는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우와.
물고기 있는 데를 찾아서 그 위치에서 이제 조종기를 작동해가지고 바늘을 물속으로다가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고기가 잡히면 이렇게 감아 올리시면 됩니다. 사람이 줄 감듯이.
우와, 별거 다 있네요.
백문이 불여일견 원리 설명 다 들었으니 이제 실전입니다.
아니, 근데, 물고기가 도망가지 않을까요? 시끄러워서?
물고기가 있는 곳으로 거침없이 돌진해 나가는데요.
게임 같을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지금 갔어요. 저 끝에.
바닥에 다 붙어 있어, 지금.
와, 이게 지금 고기예요?
네, 바닥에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저 위치, 배가 간 위치에 지금
그렇죠. 거의 고기가 엄청 몰려온 거죠, 지금.
위치 파악은 끝났고 이제 낚싯바늘 투하!
배가 떠 있고요.
아.
그 위에서 이렇게 낚싯대 딱 이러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하.
딱 지금.
아, 그대로 이제 수직으로 내려가니까.
그리고 드디어 첫 입질이 왔습니다.
잡을 수 있어요? 진짜? 우와! 우와!
끌고 오겠습니다. 오, 제대로 박는데요.
어, 지금 잡힌 거죠?
이야.
있어, 있어, 있어. 아, 있다, 있다, 있다.
이게 뭐야?
얼마네?
아, 이거 무슨 물고기? 어머나! 아이고. 얘네는 수상스키 타는 거네.
이거 지금 뭐예요? 이게 우럭인가?
신기해라.
놀래미 나왔네. 야, 이런 애기들은 놔줘야, 예? 용왕님이 큰 거 줍니다. 잘 살아라. 잘가, 큰 놈아. 다시 빨리 한번 또 해보죠. 이제 여기
낚시 오래 했을 저런 건 처음 봤어요. 신기해요.
신기한 거예요.
예.
이번엔 큰 녀석이 잡히길 바라며 다시 낚싯대를 들이우는데요.
참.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자, 모셔옵니다, 또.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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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어, 빵바야, 빵바. 핸드폰. 이게 한, 이 정도가 한 이십 보면 되니까 한 삼십오 나오네. 거의. 이거 바로 해 떠야 되겠어요. 이게 진짜 맛있거든. 이 겨울에는 우럭이 최고입니다, 우럭회가.
아이고, 말하면 잔소리.
즉석에서 바로 떠먹는 회야말로 낚시를 하는 또 다른 재미 아닐까요?
아, 너무 맛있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어. 진짜 맛있어요. 김밥 위에다가 이 회 올려서 먹으면은 초밥이 됩니다. 초밥이. 김밥, 회, 초밥. 싱싱한 우럭 살을 초장을 한번 살짝 찍어주신 다음에 이걸 김밥 위에 올립니다.
김밥에 회라니 그럴싸한데요.
와, 무슨 진짜 일식집 온 것 같아요, 일식집. 와, 너무 맛있는데요?
사장님도 한번.
음, 너무 맛있어요. 야, 좀 색다른데요, 맛이? 음, 진짜 맛있어요.
맛있는 이색 초밥과 함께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드디어.